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빈TV 케빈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제품은 레고 짝퉁 브랜드 중 하나인 싱바오에서 출시한 Chinese Hall of Fame Part 2입니다. 제가 Part 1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싱바오 브랜드는 주로 디테일한 제품, MOC 제품, 다시 말해서 My Own Creation 제품으로 유명하고요. 이 총 6종 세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하나의 세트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피규어들의 캐릭터 각각의 얼굴들이 정말 살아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중국풍의 얼굴 정말 디테일하거든요. 아주 그것도 총 4가지 미니 피규어 전부가 각자 개성 있는 그런 얼굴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어찌 되었건 간에 오늘 리뷰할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또 XB 싱바오 줄임말이죠. 01403 이제 B번 제품이고요. 323피스입니다. 또 Chinese Hall of Fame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메인 캐릭터 황제죠. 정말 멋집니다. printing이 진짜 오지고 지리고 <laughs> 야, 정말 멋집니다. 총 4가지 카드가 또 똑같이 들어가 있고 캐릭터들 얼굴 좀 보세요. 야, 마차죠. 약간 삼국지의 그 서량기병들이 타는 그런 마차 같지 않나요? 아니면은 좀 이런 황제들이 또 타는 이것만 제거하면은 약간 서량기병들이 좀 타는 그런 약간 그런 것 같고, 캐릭터가 총 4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그리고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황제 이 모자인데 헤드기어인데 <laughs> 타일 하나에 둥근 볼이 1 곱하기 1 하나 딱 해놓고 모자라고 하네요. 아, 좀 그렇다. 또 파라솔 같은 게 있고 햇빛 막이용이죠. 성벽 멋있습니다. 마차가 메인이죠. 보면은 이렇게 또 중국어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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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제품도 똑같이 instruction이 총 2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1번 또 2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 두 번째 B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시면은 야, 진짜 멋있어요. 카드 디테일이 끝내줍니다. 잘 만들었죠? 비슷하게 얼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중국어로 뭐라 되어 있고, 뭐라 뭐라 샬라샬라 되어 있고, 야, 지도, 전장 지도 같은데 모르겠어요. 뭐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기도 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야, 멋있습니다. 중국어로 좀 읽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6종, 오늘은 그 중에서 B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이렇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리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심해서 예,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일 문양이 멋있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도 다 되어 있고, 자, 보면은 성벽에 멋진 또 깃발이 꽂혀져 있고요. 또 마차하고 또 병사 2명, 또 말기수, 또 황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먼저 병사부터 볼까요? 제가 제일 진짜 그 6가지 그 종류 중에 이 세트가 가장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가 캐릭터들의 얼굴이 정말 꼭 필요한, 제가 창작용으로 꼭 필요한 캐릭터 얼굴들이거든요. 먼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캐릭터입니다. 이야, 구성품이 제가 진짜 꼭 필요한 구성품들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보겠습니다. 예, 활을 석궁을 들고 있고요. Crossbowman이죠. 와, 그리고 이 무기는 뭐 정품에도 있는 거니까 빼고, 갑옷 프린팅이, 이 갑옷이 딱 이 제품에만 있는 거예요. 프린팅이. 이런 색상도 없고요. 와, 이거 보세요. 피규어 얼굴. 진짜 저가 딱 필요한 중국 그런 얼굴. 이런 수염이 돼 있는 또 살색 얼굴이 참 구하기 힘들거든요. 아, 해보세요. 뭐 헤어는 볼 거 없고요. 다 똑같기 때문에. <laughs> 얼굴만 다시 자세하게 잡혀라. 와, 진짜 살아있지 않나요? 하고, 참고로 위에 헤드는 지난 시간에 제가 못 보여드렸지만은 일반 레고랑 달라요. 둥글지 않고 각이 졌죠, 이렇게. 그래도 웬만한 헤드기어는 다 맞아요. 헤어나 헤어 부품 웬만한 건 다 맞아요. 안 들어가는 게 없어요. 자, 갑옷만 따로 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잔에는 자, 아, 갑옷 진짜 딱 중국 갑옷이죠. 여기 빨간 손수건 같은 거 목에, 우리 이런 거 자주 잘 나오잖아요. 삼국지 그런 거 보면은. 이야, 이 프린팅하고 진짜 멋집니다. 프린팅 미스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정말 멋있게. 야, 이건 갈색.
잘 나왔고, 자, 몸통입니다. 몸통은 일반 백색 몸통이죠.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런 거. 아, 프린팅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죠. 역시 싱바오 하면은 가장 큰 특징이 팔이 벌려진다. 이렇게 가끔 또 뻑뻑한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걸 조심해서 이렇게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좋다 하면서 가능하고, 자, 병사 B입니다. 얼굴이 진짜 끝내줍니다. 이 친구는 다른 건 다 똑같은데 무기가 다르죠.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은 정품은 이게 분리가 안 되죠. 근데 짝퉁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다시피 분리가 됐잖아요. 얘 보시면은 그때 이렇게 짝퉁은 이렇게 분리가 됐잖아요. 그럼 얘도 분리가 돼야 되는데 안 돼요. 얘는 또 <laughs> 정품처럼 분리가 원래 안 돼요. 원래는 분리 안 되는 게 정상이죠. 근데 얘처럼 이렇게 또 분리가 되는 짝퉁이 많죠. 분리되는 게 저는 솔직히 더 좋아요. 창작하기도 더 좋고, 이런 창, 이 촉 앞에 부분이 분리가 안 된다는 점. 하지만은 저는 완전 한 가지 색 계열로 되어 있는 이 창이었기 때문에 좋습니다. 득템을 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피규어는 다 똑같고 얼굴만 다르고요. 얼굴만 한번만 자세하게 보면은, 야, 끝내주죠. 정말 잘 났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자, 마차입니다. 마차. 두두둥. 마차. 자, 우선 말 피규어를 보겠습니다. 말 아주 멋지지 않아요. <laughs> 멋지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왜 안 멋지냐. 여기 프린팅이 어디 갔어? 다 밀려 있어요. 이게 오류난 게 아니라 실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왜 이상하냐. 원래 일반 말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프린팅 여기 있잖아요. 이게 이어지잖아요, 프린팅이. 근데 얘는 없어. <laughs> 어색하죠. 말은 뭐 제가 나중에 교체하든지 하고, 그리고 여기 불빛 때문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그 pearl gold 색상이 이건데, 딱 이런 색상인데 얘는 좀 다른 색상이에요. 좀 뭔가 살짝 달라요. 이게 뭐라 딱 지금 화면상에는 잘 구별이 안 되는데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이건 약간 좀 싸구려틱한 색상인데 이 색상이 좀 더 고급지게 잘 나왔다고 보거든요. 이 싱바오에 나오는 이 펄 골드는 다 색상이 예쁘게 잘 나왔어요. 반짝반짝거리게. 화면에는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마찰해 보시면은 이렇게 실제로 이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 친구는 잠깐 옆으로 치우고 잘 움직여요. 미끄러운 면에서도 또 여기 있는 부분 아주 잘 나왔고, 캐릭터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말 기수입니다. 말 보면은 야, 검정 색깔 채찍 멋지죠? 프린팅. 색깔만 다른 거예요. 똑같고 프린팅은 똑같아요. 얘는 연보라색이고 얘는 블루고 파란색이고. 얼굴이 메인 아니겠습니까? 와, 끝내주죠. 팔 움직이고 다리 움직이고. 빼보면은 별다를 거 없어요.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옥스포드랑 되게 흡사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황제. 황제를 봐야죠. 황제가 메인 캐릭터인데. 황제가 메인 캐릭터인데. 야, 드디어 황제입니다. 여러분. 두두둥. 와, 진짜. 소매 프린팅 보세요. 소매 프린팅. 아쉬운 점이 이게 화면에는 잘 안 잡히는데 금색이 아니에요. 그냥 노란색으로 프린팅이 나서 살짝 아쉽죠. 펄골드로 나왔으면은, 진주빛 골드로 나왔으면은 좋았을 뻔했는데, 무기는 뭐 일반적인 이런 서양식 칼을 가지고 있네요. 황제. 끝내주죠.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은 dragon printing이 되어 있거든요. Dragon. 와, 프린팅 오류 없이 아주 잘해요. 소매. 여기도 황제. 황제 꼭대기에 딱 서가지고 병사들 밑에 딱 우러러보고 이렇게 이런 곳에서 자살. <laughs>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입니다. 네, 자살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모자가 아쉬운 게 황제 이, 어우, 짝퉁아. 아쉬운 게 둥근 round brick 1 곱하기 1에다가 그냥 타일 1 곱하기 2를 갖다가 <laughs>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끝이에요. 그냥 이 모자 하나가 <laughs> 사람을 대머리로 만들어버리네요. 그래도 나름 이 피규어라서 좀 잘 어울리는 거지 다른 피규어는 진짜 잘 안 어울리거든요. 보면은. 자, 수염은 일반적으로 레고사에서도 나오는 거고, 수염을 빼보겠습니다. 수염을 빼고 캐릭터만 보겠습니다. 자, 어떤 모습일까? 와, 얘는 콧구멍에 수염이 <laughs> 이렇게, 얘는 수염을 좀 끼워줘야겠네요. 와, 살짝 그렇네. 왜 초점이 안 잡혀? 오케이. 오, 살짝 위험하게 콧구멍에서 수염이 쫙 다 나온 것 같은데요. 프린팅 보세요, 여러분. 이 프린팅 끝내준다. 뒤에 아, 금색으로 딱 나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이 정도도 만족해야죠. 이게 어딥니까? 이렇게 하고 아주 멋지게 잘 나왔어요. 자, 마차를 자세하게 볼까요? 마차 아까 말은 봤고, 이게 뭐 파라솔 뭐 비슷한 건데 이 햇빛 막이용 또 비 막이용이죠. 돼 있고, 여기는 스터드가 없어요. 그냥 피규어를 아예 걸치는 거. 그냥 이렇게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좀 움직이잖아요. 그럼 그냥 얘를 이렇게 좀 세워주면은 웬만하면은 딱 이렇게 이렇게 되고, 칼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또 스티커가 아니라는 점. 저 스티커 붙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잘못 붙이면 또 노답이기 때문에 프린팅. 멋진 깃발. 깃발도 움직여요. It's movable. 움직이거든요. 휠도 멋지고, 이 검은색이 아니라 얘는 pearl dark gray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성벽을 보겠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볼 거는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죠. 보면은 잡초가 이렇게 나 있고, 성벽 잘 표현됐죠? 잘 표현됐죠? 자, 뒷면을 한번 보죠. 뒷면 별거 없어요. <laughs> 진짜 별거 없고, 항상 앞면만 보시지 정품 레고도 뒷면을 보면 별거 없어요. 자, 여기에 메인은 깃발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깃발은 좀 잘 빠져서 좀 흠이긴 한데, 이거는 뭐 플라스틱 뭐 그런 재질이 아니라 그냥 아예 브릭으로 돼 있는 프린팅이거든요. 이것도 printing. See that? Right. 이렇게 또 깃발 이거 날리는 표현, 이런 깃발 끝부분 브릭으로 표현이 됐다는 점. 이것도 안 빠져요. 이 색상은 정품에도 어느 다른 짝퉁 그런 것도 짝퉁에도 나오지 않은 여기 싱바오 제품에 있는 색상. 야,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멋진 중국 명예전당 B세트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Part 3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